안녕하세요. 선생님 댄스 컨텐츠 여러분. 요새 예, 운, 어, 잘 지내고 계신가요? 집에서 어, 운동도 많이 하고 계세요? 요새 홈트레이닝이 유행이던데 여러분들도 집에서 운동 많이 하고 계시나요? 근데 또 집에서 이렇게 또 사교 댄스 배우는 것도 유행이에요, 요새. 그래서 또 이제 오랜만에 우리 철수쌤하고 예, 한번 이제 또 집에서 안방에서 또 편안하게 배울 수 있, 있, 있도록 또 이제 예, 강습을 시작했습니다. 지루박 강습, 브루스 강습, 뭐, 어, 사교 댄스 전반적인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요, 어, 차분차분히 하시고요. 어, 또 뭐 가까운 사람끼리, 뭐 가족이나 뭐, 뭐 이웃끼리, 가까운 사람끼리 한번 운동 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오늘 첫 번째로 배울 거는요, 음, 삼각 스텝하고 여성 전후진 스텝이에요. 그러니까 예, 여러분들 예, 최고 기본 스텝서부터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매주 예, 하나씩 지루박 하나씩 나가니까요. 예, 하나씩 한번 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남자 삼각 스텝 먼저 배워볼 건데 우리 철쌤 서, 어, 설명으로 한번 카운터나 예, 설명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보시면 발이 나와 있을 겁니다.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이라는 박자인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할 때 붙이는 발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제 앞에서, 보, 앞에서 보셨을 때 좀 뭔가 좀 이상하다 싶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뒤를 돌아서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숫자부터, 숫자부터 하고 오른발, 왼발을 하고 오른발, 그러니까 시작하는 발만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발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제 붙이는 발은 생략하고 시작하는 발만 해보겠습니다. 자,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그러면 처음 시작하는 발이 발만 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발만 먼저 가고 뒤로 따라 붙이면 이렇게 중심을 잃습니다. 이거는 어느 누가 쳐도 이렇게 되고요. 자, 셋, 넷 할 때, 자, 셋, 넷 할 때도 발이 먼저 가고 몸이 가면 뒤로 이렇게 휘청거립니다. 다섯, 여섯도 마찬가지. 다리가 가고 몸이랑 같이 따라 붙으면 이 중심을 못 이겨서 이제 무너지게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처음 발이 움직일 때 몸의 중심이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하나, 이렇게 하면서 몸이 먼저 가야 따라오는 발은 그냥 자연스럽게 붙게 되겠죠. 자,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래야 앞에 계신 여성분도 되게 편안해집니다. 자, 이거를 발로 바꿔서 해볼게요. 자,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여기서 이제 좀 헷갈리시고 또 마음 먹은 대로 안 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뒤에 붙이는 발은 생략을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이제 이거를 제가 정면에서 하니 제가 셋, 넷, 다섯이 잘 안 보일 수도 있으셔서 제가 뒤를 돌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걸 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이제 붙이는 발을 빼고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제가 연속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